때는 21세기 어느 일요일 저녁 한 공대생이 텔레비전 앞에 앉아 개콘을 보고 있었는데요.
이 세상에 날씬한 것들은 가라. 이제 곧 뚱뚱한 자들의 시대가 오리니 먹어라. 내 시작은 삐쩍 굴었으나 그 끝은 비대하리라.
다산의 상징 출산드라를 보던 공대생은 바로 그렇게 계속 먹으면 혈당과 비만 합병증은 어떻게 하지 하는 걱정을 하며 인생을 살며 그 누구도 잡아주지 않는 자신의 러브 핸들을 만지작거렸습니다. 하지만 시대는 변하고 혈당과 비만을 한 번에 잡는 신비의 묘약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1 GLP-1의 등장에 어느새 유튜버가 된 10여 년 전의 그 공돌이는 아무런 죄책감 없이 치킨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올여름 나만의 비만 치료제로 어떤 GLP-1 유사체를 선택할지를 정해보기 위하여 GLP-1의 원리와 GLP-1 유사체를 이용한 세계 각국 제약사들의 비만 치료제 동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비만 치료제가 되기 위한 조건을 아시나요? 비만 치료제로서 유효성을 인정받기 위하여는 단기적으로도 체중 체지방이 감소되어야 하지만 장기적으로도 체중 감량 효과가 지속되거나 감량된 체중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BMI 30 이상 혹은 27 이상이면서 당뇨병 등 체중 관련 질환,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을 하나 이상 가진 실험군에 대하여 위약군과 비교하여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적어도 5% 이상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이고 치료 1년 후에도 체중 감소 효과가 유지되는 환자의 비율이 위약군 대비 유의하게 증가하였음을 증명하여야 하는데요. 즉 체중 80kg인 사람에게는 4kg, 100kg인 사람에게는 5kg 이상의 감량 효과가 있고 그것이 1년 후에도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 검증이 필요한 비만 치료제의 시작을 하려면 아이러니하게도 짧은 시간 즉각적인 혈당 강하 효과를 보이는 당뇨병 치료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GLP-1이란 우리 몸에서 혈당의 농도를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혈당의 농도가 크게 증가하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액 속 당을 에너지원으로 저장시키고 혈당의 농도를 낮추는데요. 반대로 혈당의 농도가 크게 떨어지면 역시 췌장에서 생성된 글루카곤이 저장되었던 에너지원을 분해시켜 혈당의 농도를 증가시킵니다. 즉 인슐린은 혈당의 농도를 낮추고 글루카곤은 혈당의 농도를 높이는 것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GLP-1은 앞서 말했듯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다른 말로 글루카곤 유사체라고도 불리며 혈당의 농도를 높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식사 직후에 글루카곤이 아닌 인슐린을 꿰어내어 높아지는 혈당을 반대로 때려잡는 오히려 인슐린 like에 가까운 호르몬이었습니다. 물론 글루카곤과 인슐린은 서로가 서로를 불러내어 결과적으로 어느 하나의 효과를 지나치게 커지는 것을 방지하는 길항작용을 하는 호르몬이기 때문에 글루카곤과 같이 인슐린을 불러낸다는 측면의 글루카곤 like이기는 하죠. GLP-1은 장내 영양분, 혈당의 농도에 따라 소장의 세포에서 생성 분비되는데요. 췌장에서 인슐린을 생성 분비 공장인 베타 세포에는 이 GLP-1과 열쇠와 열쇠 구멍처럼 꼭 맞도록 설계된 GLP-1 수용체가 있어서 혈중을 떠돌아다니던 GLP-1은 베타세포의 GLP-1 수용체에 가서 결합하고 그러한 결합으로 발생하는 전기화학적 작용으로 인슐린의 생성을 더 활발하게 한 후 나아가 인슐린의 분비까지 촉진하게 됩니다. 참고로 글루카곤 공장은 알파세포 맞습니다. 사실 이처럼 인슐린을 불러내는 작용을 하는 GIP와 같은 장분비 호르몬이 더 있지만 GLP-1은 특히 혈당 농도가 높으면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시키고 혈당 농도가 낮으면 반대로 억제하지 않는 특성 때문에 혈당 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데다 당뇨병에도 효과적이어서 더욱 주목을 받아왔는데요. 게다가 GLP-1은 알고 보니 인슐린 공장을 더 많이 만들도록 하고 인슐린 공장의 폐업을 방지하는 데다 나아가서는 식욕까지 억제시킨다고 하여 한 번 받은 주목은 꺼질 줄을 몰랐죠. 그러나 이 GLP-1은 치료제로 만들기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체내 반감기가 1, 2분 정도로 무척 짧았다는 것인데요. GLP-1은 우리 몸 전체에서 발견되는 DPP-4라는 효소를 만나면 말단 구조 중 일부가 절단되면서 GLP-1 수용체에 맞지 않는 열쇠가 되는, 즉 비활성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반감기, 즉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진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GLP-1과 또 너무 유사하게 치료제로 만드는 경우에는 췌장이라는 목적지까지 도달하기도 전에 모두 비활성화되어 그 효과가 없어져 버릴 수 있었던 것인데, 그렇다고 애써 찾은 GLP-1을 포기할 수 없던 제약사들은 마치 장까지 살아 숨쉬는 유산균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GLP-1의 본질에 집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GLP-1이 필요한 이유는 GLP-1이 그 수용체와 결합하여 전기화학적으로 인슐린 생성도 돕고 분비를 촉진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GLP-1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면서도 GLP-1 수용체와 결합할 수 있고 그 효소의 저항성을 가져 너무 빠르게는 비활성화되지 않을 물질, GLP 수용체 작용제 GLP-1 receptor agonist, 바로 GLP-1 RA를 개발하면 어떨까가 이 모든 여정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최초의 GLP-1 RA 개발은 1년에 서너 번만 먹이를 먹이고 먹이를 먹을 때만 췌장이 기능을 한다고 알려진 힐러 몬스터 도마뱀의 타액으로부터 발견된 물질을 이용한 것인데요. 이 물질은 GLP-1과 53%의 염기서열 동질성을 보이며 2시간에서 4시간 정도의 생물학적 반감기를 가졌죠. 미국 제약사 아밀린, 바로 이 기업이 이 물질을 재합성해내어 최초의 GLP-1 RA 엑세나타이드를 개발해내었고, 이 엑세나타이드를 이용하여 당뇨병 치료제 바이에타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이 바이에타는 2시간에서 4시간이라는 반감기에서 알 수 있듯 하루에 2번 이상 주사제를 맞아야 하는 불편함과 구토, 구역감, 오한과 같은 부작용 때문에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죠. 그러는 사이 덴마크의 노보노디스크, 미국의 일라이릴리 등은 나만의 GLP-1 RA 후보 물질들을 찾아내느라 분주하였는데요.
비단 엑세나타이드뿐만 아니라 노보 노디스크의 리라글루타이드와 세마글루타이드, 일라이릴리의 둘라글루타이드, 그리고 이런 GLP-1 수용체에 작용할 뿐만 아니라 GLP-1처럼 인슐린을 불러내어 작용을 하는 또 다른 장분비 호르몬인 GIP의 수용체 작용제인 일라이릴리의 이중작용제 터제파타이드 등 이러한 무슨 무슨 타이드들은 모두 처음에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되었고 실제 당뇨병 치료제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던 물질들이었습니다. 이런 GLP-1 RA를 이용한 당뇨병 치료제들이 출시되고 세계 각국에서 다양한 인종병증을 가진 사람들이 이 당뇨병 치료제를 일정 기간 이상 사용하기 시작하였는데 바로 비만 치료 효과까지 나와버리는 효능이 검증되기 시작하였던 것이죠. 생각해보면 이건 부자연스러운 일처럼 느껴지는데요. 당뇨병 환자들은 인슐린 주사를 맞는 방식으로 체내에 부족한 인슐린을 보충하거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거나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키는 당뇨병 치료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인슐린은 혈관 속 포도당들이 간 근육 지방세포에 저장되게끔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체중을 늘려야 하지 않나 생각이 되는 거죠. 하지만 앞서 말했듯 GLP-1 호르몬은 인슐린을 분비시킬 뿐 아니라 식욕까지 억제하는 기능을 하였는데요. 이는 GLP-1이 마치 고감도 안테나처럼 온몸 구석구석으로부터 온 각종 신호들을 탐지하여 우리 몸의 식욕을 촉진해야 하는지 억제해야 하는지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주는 뇌 속 시상하부에도 특정한 작용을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GLP-1 수용체는 앞서 말씀드린 췌장뿐 아니라 위장관, 신장, 심장, 그리고 시상하부 등 여러 장기들에도 존재하였는데요. 그런데 자연의 GLP-1이 소장에서 머리 꼭대기 시상하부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마치 정상까지 눈 깜짝할 사이에 도착하는 자이로드롭이 아닌 온갖 구불구불한 레일을 지나고서야 꼭대기에 도달할 수 있는 롤러코스터처럼 구불구불한 혈관 롤러코스터를 타야 도달할 수 있었고, 그동안 한 번, 두 번, 어쩌면 여러 번의 반감기를 때려 맞아야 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GLP-1은 포기하지 않고 위장관 등 여러 장기들에 위치한 GLP-1 수용체와 결합하여 장기들로 하여금 포만감 신호를 만들어내고 또 음식물의 위배출 속도를 지연시키어 그 포만감 신호를 또 계속 계속 만들어내도록 하였는데요. 이로써 시상하부의 고감도 안테나 또한 아, 우리 몸이 배부르구나, 계속 계속 배부르구나 하고 인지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자세하게 살펴볼 이 GLP-1 RA들 또한 GLP-1과 같은 역할을 함으로써 식욕을 조절하게 함은 물론이지만 앞선 바이에타 엑사나타이드의 선례를 따라가지 않도록 반감기를 늘렸기 때문에 시상하부의 GLP-1 수용체에도 안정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것이 기대되었습니다. 최초로 비만 치료제로 승인받은 GLP-1 RA 물질은 2014년 노보노디스크의 리라글루타이드, 제품명 삭센다입니다. 2010년 리라글루타이드가 미국에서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받은 후 4년 만에 비만 치료제로도 승인을 받은 것인데요. 리라글루타이드는 BMI가 30에서 40 사이인 환자를 대상으로 20주 동안 진행된 임상 3상 시험에서 위약군이 20주 동안 고작 2.8kg의 체중이 감소된 것과 대비하여 리라글루타이드를 1일 1회 주사한 실험군에서는 최대 7.2kg까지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는 또 다른 시판 비만 치료제 올리스타트를 섭취한 대조군에서 4.1kg의 감량을 보인 것과 비교해도 우수한 수치였죠.
이뿐만 아니라 BMI 30 이상의 환자 또는 BMI 27 이상이면서도 체중 관련 동반 질환을 보유한 환자, 즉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수행한 리라글루타이드에 관한 또 다른 임상 3상 시험에선 56주 동안 5kg 이상의 체중을 감량한 비율이 위약군에서 21.8kg이었던 것과 비교해 리라글루타이드 투여 실험군에선 50.5%를, 10kg 이상 체중을 감량한 비율도 위약군에선 6.3%였던 것과 달리 실험군에선 26.1%를 달성하였는데다 시험기간 동안 5kg 이상의 체중 감량을 유지한 비율 또한 위약군 48.9% 대비 리라글루타이드에서 81.4%로 분명한 비만 치료 효과를 입증하였습니다. 그 외 리라글루타이드와 시판 비만 치료제 4종을 비교한 시험에서는 리라글루타이드가 최소 5% 이상의 체중 감량을 달성한 확률이 높은 우등반 약물 중 하나이면서도 부작용으로 인한 중단 확률은 그 우등반 약물들과 유사한 수준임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이 리라글루타이드는 어느 정도 반감기가 늘어난 것이기는 하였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루 이상으로 늘어난 것은 아니어서 여전히 매일 주사를 맞아야 하는 굉장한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이에 노보 노디스크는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주사를 맞아도 충분할 수 있는 보다 안정적이고 반감기가 긴 새로운 GLP-1 RA를 고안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기존의 리라글루타이드는 인체 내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풍부한 혈장 단백질이자 반감기가 수주 정도로 긴 알부민을 결합시켜 만드는 물질이었는데요. 이 새로운 GLP-1 RA인 세마글루타이드는 알부민에 대한 결합을 강화시키면서도 알부민과의 결합 강화로 구조가 변해버려 오히려 GLP-1 수용체와는 결합하지 못하게 되는 문제를 지방산 곁사슬 길이를 변형시키어 해소해낸 물질이었죠. 세마글루타이드는 2017년 당뇨병 치료제로서 미국에서 승인받은 뒤 비만 치료제 위고비로는 2021년 승인받았습니다. 위고비는 워낙에 체중 감량 효과가 월등하였지만 그 돌풍에 불을 지핀 건 일론 머스크의 트윗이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는 그의 어썸하고 핏하고 탄탄하며 건강한 비결을 묻는 한 여성 팔로워의 질문에 자신의 비결이 위고비라고 답한 적이 있죠. 머스크가 극찬할 정도인 세마글루타이드의 효능을 어떨까요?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한 세마글루타이드에 대한 임상 3상 시험에서는 1008주 동안 저칼로리 식단과 68주 동안 30회의 상담 방문을 수행하며 위약군과 무작위 이중 맹검 시험을 진행하였는데요. 68주 후 세마글루타이드를 주 1회 투여한 실험군은 평균적으로 16%의 체중 감량을, 위약군은 5.7%의 체중 감량을 보였고 15% 이상의 체중 감소를 보인 비율도 위약군 13.2%, 실험군 55.8%로 우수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한편 세마글루타이드의 투여 실험군에서의 부작용 비율은 위약군에서와 비슷한 비율을 보였지만 부작용이 치료 중단으로 이어지는 비율은 위약군 2.9% 대비 세마글루타이드 투여군이 5.9%로 다소 높았는데요. 치료 중단은 주로 위장관 질환에 관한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한편 세마글루타이드는 기존에는 주사제로 투약하는 것 대비 효과를 입증하기 어려웠던 경구용 투약에 대해서도 충분히 유의미한 효능을 보였습니다. 비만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에 대한 임상 3상 시험 결과 68주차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를 1일 1회 투약한 실험군은 위약군이 평균적으로 2.4%의 감량을 보인 것 대비 평균적으로 15.1%의 체중 감소를 보였죠. 그 외에도 노보노디스크의 세마글루타이드 당뇨병 치료제 오젬픽을 가지고 만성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당뇨병 환자의 심부전 치료에 관한 임상시험을 진행하는 등 당뇨병 치료제에서 비만 치료제로 이제는 심부전 치료제까지 용도 변경을 위한 연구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노보노디스크는 또한 여기서 멈추지 않고 차세대 비만 치료제를 위한 새로운 물질을 준비 중에 있기도 합니다. 노보노디스크가 준비 중인 새로운 물질 중 하나는 GLP-1 수용체 작용제이자 배고픔에 영향을 미치는 아밀린의 수용체 작용제 역할을 하는 이중작용제이자 경구용 비만 치료 물질인 아미크레틴입니다. 지난 3월 노보노디스크는 아미크레틴이 복용 12주차에 13%의 체중 감소 효과를 보였다는 임상 1상 시험 결과를 발표하며 세마글루타이드가 동기간 6% 감소 효과를 보인 것과 비교하여 2배가 넘는 감량 효과를 보여주어 주가를 부양하였죠. 노보노디스크가 비만 치료제로 소위 대박을 터뜨리며 22년 시가총액 기준 글로벌 7위 기업에서 23년 3위 기업으로 우뚝 서는 동안 글로벌 2위 기업이었던 일라이릴리 또한 GLP-1 RA를 이용한 당뇨병 치료제 마운자로 그리고 비만 치료제 젭바운드를 통해 글로벌 1위로 우뚝 솟았는데 이 마운자로와 젭바운드에 사용된 성분이 바로 앞서 잠깐 언급했던 터제파타이드입니다. 터제파타이드 또한 GLP-1 수용체에 작용할 뿐만 아니라 GIP 수용체에도 작용하는 또 하나의 이중작용제인데요. GIP는 GLP-1과 마찬가지로 식사 후 장에서 분비되어 인슐린을 분비시키지만은 글루카곤도 분비시켜 2형 당뇨병 치료제로는 채택되지 못하고 찬밥 신세였던 호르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설움을 딛고 GIP 수용체 작용제로 거듭난 터제파타이드는 이중작용의 효과 때문일까요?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72주 동안 이루어진 임상 3상 시험에서 터제파타이드는 위약군이 3.1% 체중 감소를 보이는 동안 터제파타이드를 주 1회 5mg 투여 시 15%, 10mg 투여 시 19.5%, 15mg 투여 시에는 무려 20.9%의 괴물 같은 체중 감량 효과를 보여주었는데요. 터제파타이드의 투여 용량이 증가할수록 감량 효과가 뛰어나기는 하였지만 의외로 부작용에 의한 치료 중단 비율은 각각 4.3%, 7.1%, 6.2%로 10mg 투여 시 가장 높았던 점이 눈에 띕니다. 그렇다면 젭바운드가 위고비의 위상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서로 다른 실험이라 단순 비교할 수는 없지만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한 앞선 세마글루타이드 실험에선 68주 차에 평균적으로 주사제 16%, 경구용은 15%의 감량을 보였었는데 비슷한 효과를 터제파타이드는 최소 용량인 5mg의 투여로 이 15%를 달성하기는 하였지만 그렇게 비교하기엔 세마글루타이드의 주사제 투여 용량은 그의 절반에 못 미치는 2.4mg의 경구용 투여 용량은 50mg이었기에 역시 단순 비교는 어렵겠습니다.
그럼에도 언젠가는 판가름이 날 비만 치료제 주도권 싸움 1라운드 결과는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에는 기대해볼 수 있겠는데요. 작년 4월부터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한 터제파타이드와 세마글루타이드의 비교 임상시험이 진행 중에 있기 때문이죠. 72주짜리 시험이기도 하고 두 번에 걸쳐 여러 결과를 측정하게 되는 만큼 시험의 종료일은 올 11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결과 발표는 좀 더 기다려야겠죠. 한편 노보 노디스크가 그러했듯 일라이릴리 또한 젭바운드의 가능성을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자에 대한 잠재적 치료제로서 젭바운드에 대한 임상 3상 시험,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 또는 기도 막힘으로 인한 수면 중 호흡 정지에 대한 잠재적 치료제로서의 임상 3상 시험, 그리고 노보 노디스크와 또 한 번의 대결이 예고될 것만 같은 비만 환자의 심부전 치료제로서의 임상 3상 시험까지 일라이릴리는 거침없이 그리고 계속하여 젭바운드에 대한 임상 데이터 발표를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일라이릴리가 준비하고 있는 차세대 비만 치료제가 될 물질 중 하나는 아예 GLP-1, GIP 수용체뿐 아니라 글루카곤의 수용체와도 결합할 수 있는 3중작용제 레타트루타이드입니다. 글루카곤 수용체는 주로 간, 신장에 위치하기 때문에 그러한 장기에서 글루카곤 수용체를 활성화시키면 포도당을 생성하고 지방을 분해하는데요. 이는 GLP-1, GIP의 식욕 억제라는 간접적 방법뿐 아니라 진짜 체중을 구성하는 물질들을 분해시켜버린다는 점에서 어쩌면 더 강력한 비만 치료 효과, 더 나아가 지방간 질환 같은 질병의 직접적인 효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레타트루타이드는 현재 임상 2상이 완료되었고 임상 3상을 진행 중에 있는데 임상 2상에서 48주 동안 최대 24.2%의 체중 감량 효과를 보여 괴물도 이제는 식상할 정도인 신기록 갱신 수준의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왔듯 GLP-1 RA를 이용한 비만 치료제 분야에서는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독주체제를 형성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기는 하지만 그 외에도 GLP-1 RA나 2중 3중 작용제를 연구하는 제약사들이 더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 제약사 암젠은 앞선 터제파타이드와는 조금 다른 방식의 이중작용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GLP-1 수용체 작용제인 점은 동일한데 터제파타이드와는 반대로 GIP 수용체 길항제, 즉 GIP 수용체를 억제시키는 기전을 가지는 반대작용의 이중작용제인데요. GIP 수용체에 결함이 있는 경우 오히려 지방 축적을 저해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과연 터제파타이드보다 더 우수한 체중 감소 효과를 보여줄 수 있을지 향후 발표될 임상 2상 결과를 지켜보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에서는 GLP-1 RA 비만 치료제에 가장 근접한 기업은 한미약품으로 한미약품이 개발한 GLP-1 RA 에페글레나타이드는 최근 국내 임상 3상 시험에 돌입하였습니다. 이 에페글레나타이드는 한미약품이 개발하여 2015년 사노피에 라이선스 아웃하였다가 다시 권리가 반환된 아픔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반환 전 사노피는 대사질환에 대하여 에페글레나타이드 임상 3상을 진행했었는데 공교롭게도 반환 후 에페글레나타이드에 대한 긍정적인 중간 결과를 발표하기도 하여 여러모로 주목을 받고 있는 물질입니다. 그 외에도 대웅제약은 세마글루타이드 계열의 물질을 탑재한 microneedle 패치를 개발 중에 있고, 유한양행은 지난 2월 프로젠의 유상증자에 참여하여 프로젠이 개발 중인 이중작용제 후보물질의 우선권을 확보하기도 하였으며, 일동제약은 자체 GLP-1 RA에 대한 국내 임상 1상에 돌입하는 등 국내 제약사들 또한 다양한 방식으로 비만 치료제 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삭센다는 작년 한 해에만 2조 원에 가까운 매출을 내었고, 위고비는 그의 3배가 넘는 6조 원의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비교적 출시가 늦은 젭바운드의 경우 출시 후 한 분기 만에 2,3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였지요. 이러한 매출에는 당뇨병 치료제를 비만 치료제처럼 처방받아 발생하는 off-label 매출은 반영되지 않은 것입니다. 이처럼 그야말로 돌풍이 불고 있는 GLP-1 RA 비만 치료제 소식과 함께 예기치 못한 위험성에 대한 소식들도 속속들이 들려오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알려진 부작용 외에 위험성에 대하여는 뚜렷이 밝혀진 바는 없는데요. 그래서 올여름 선택할 나만의 비만 치료제는 무엇이냐 하면, 아직까지 국내에 승인된 비만 치료제는 삭센다뿐이지만 위고비와 젭바운드 또한 조만간, 하지만 올여름은 아닌 때 국내 승인이 될 수도 있다고 전해지고 있죠. 이러다간 알약 하나로 당뇨병, 비만, 심부전, 심혈관계 질환, 대사질환, 수면무호흡증, 기타 블라 블라병 모두를 치료할 수 있게 되는 제약계의 AI를 목전에 두고 있는 심정으로 오늘도 영상을 만들며 치킨을 뜯고 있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